빰빠밤 빠바바바 빰빠밤 빠바바바밤 빠바바밤 빰빠밤.
안녕하세요. 여덟 시 강원뉴스 앵커 김영토입니다. 오늘은 아주 감격스러운 날입니다. 남한과 북한이 통일이 되었습니다. 아, 네. 저는 지금 현장에 나와 있는 김영혜 기자입니다. 저는 지금 평양에 나와 있는데요. 이, 지금 이 자리에는 북한 소년과 함께 나와 있습니다. 인터뷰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내는 함경도에서 온 최승빈입니다.
아, 그렇군요. 어, 북한에는 무, 뭐가 맛있는 것이 있습니까?
북한 하면 평양냉면이제.
평양냉면이요?
네.
그러면 남한에 있는 냉면과 북한에 있는 평양냉면과의 차이점 무엇이 있나요?
우선은 북쪽 냉면은 뭔가 소고기를 곱게 우려내서 면을 곱게 뽑아서 하는데, 남한 냉면은 해물로 국물을 우려내서 뭔가 평양냉면이라 하기는 좀 그렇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이상 김영혜 기자였습니다. 아, 그렇군요. 이렇게 통일일에 사람들이 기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날을 즐기시길 바랍니다. 이상 여덟 시 강원뉴스 김영토였습니다.
빰빠밤빠 빠바 빠라밤 빰빰빰빰.